살려주세요. 제발 살려주세요.
깊은 우물에 아이가 빠졌습니다.
살려주세요. 누구 없어요. 무서워요.
그때 지나가던 모녀.
엄마, 누가 살려달라고 하는데요.
쓸데없이 참견하지 마. 남의 일이야.
정말 위험한 것 같아요.
공부도 못하는 멍청한 게 누굴 도와. 빨리 가자.
안 돼요. 그냥 갈 수 없어.
멍청한 게 오지랖은.
엄마는 그냥 가버리고
어디야? 어디 있어?
여기요. 우물이에요. 제발 구해주세요.
조금만 기다려.
누나 무서워요.
걱정하지 마. 내가 꼭 구해줄게.
어린 동생을 구하기로 결심하고 재빨리 주변을 살피더니 밧줄을 양동이에 묶어 우물 속으로 던집니다.
이걸로 하면 돼. 이거 보여? 그 안에 들어가서 서.
탔어요.
좋아. 꽉 잡아. 내가 끌어올릴게.
손에 피가 나도 멈추지 않고 끌어올립니다.
응, 조금만, 조금만 더.
마침내 성공합니다.
누나 정말 고마워요.
정말 다행이야. 또 누가 빠지면 안 되는데. 이걸로 막아야겠다.
우물 입구를 꼼꼼히 덮어버립니다.
저 잘한 거 맞죠?
이 용감한 아이를 좋아요로 칭찬해주세요. 한여름 차에 갇힌 아이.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엄마, 저기 차에 아이가 있어요.
큰일 났다. 연락처도 없어.
엄마, 이걸로 유리창 깨요.
할 수 없지.
뭐야, 내 차에 무슨 짓이야?
지금 애가 차에 갇혔어요.
쟤, 잠깐 놔둔 건데?
이 폭염에요? 빨리 문 열어요.
오지랖은, 응, 차키가 어딨더라?
지금 천천히 뭐 하세요?
어, 어디 갔지? 몰라. 남편한테 전화해야지. 여보, 차키 잃어버렸어. 삼십 분, 뭐 어때? 기다리면 되지.
삼십 분, 차 안이 육십 도예요. 애가 어떻게 버텨요?
이거 외제차야. 책임질 거야? 내 친딸도 아닌데 뭐. 남편 전처 자식이라고.
뭐라고요?
야, 아빠 올 때까지 더 참아봐.
그럼 일일구라도 부를게요.
닥쳐. 신경 끄고 꺼져.
엄마, 저 애 안 움직여요.
축 늘어진 아이.
지금 당장 깨야 돼.
야, 깨면 고소할 거야.
여러분, 창문을 깨고 아이를 구하는 게 맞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년이 감히 날 도둑으로 몰아.
여성이 급하게 아이 병원을 가다 노인과 부딪혀 넘어진다.
으악.
아이고, 아가씨 괜찮아요? 어디 다친 데 없어요?
아, 죄송해요. 제가 급하게 가다가.
아니에요, 괜찮아요.
친절하게 가방을 주워주는 척하는 노인, 가방 안에 돈을 슬쩍 하는데.
감사합니다. 근데 그 돈 제 거 같은데요?
무슨 소리야? 이건 내 거라고.
아저씨, 진짜 그 돈은 제 돈이라니까요. 아이 병원비 내려고 가지고 있던 거예요.
이년이 넘어진 걸 도와줬더니 감히 날 도둑으로 몰아.
어르신, 무슨 일이세요?
형씨, 때마침 잘 오셨어요. 제가 이 아가씨 넘어진 거 도와줬는데 내 돈을 자기 거라고 우기는 거예요. 요즘 이런 사기꾼들 때문에 길에서 사람 도와주기도 무섭다니까요.
아저씨, 아니에요. 제가 이 어르신이랑 부딪혀서 넘어졌는데 가방 주워주시면서 제 돈을 가져가신 거예요.
잠깐만요. 두 분 다 진정하시고 어르신, 그 돈 제가 좀 볼 수 있을까요?
자신만만한 노인.
아저씨, 진짜 그 돈은 제 돈이에요. 저희 아이가 희귀병에 걸려 병원비에 사용하려고 대출까지 받은 거라고요. 제발 돌려주세요.
증거도 없고 증인도 없고. 아! 여러분 혹시 이 여성분 말처럼 이 할아버지가 정말 가방에서 돈을 꺼내는 걸 보셨나요? 보셨다면 화면을 두 번 터치해주세요.
여러분, 제발 저희 아이 좀 살려주세요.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키운 채소를 짓밟는 여자.
이 쓰레기가 한 바구니에 삼천 원?
채소를 집어던지고 가버리는데
할머니가 키우신 채소들 다 망가져서 어떻게 해요?
남은 고구마라도 팔아야지.
배가 너무 고픈 건우.
할머니, 나 찐빵 먹고 싶어요.
이 할미가 고구마 팔리면 우리 건우 좋아하는 찐빵 많이 많이 사줄게.
할머니 최고! 고구마 사세요. 우리 할머니가 정성스럽게 키우신 고구마 사세요.
이 모습을 본 만두집 사장님.
꼬마야, 이 청경채 얼마니?
한 바구니에 삼천 원인데 채소가 조금 아파서 삼천 원에 전부 드릴게요.
그래, 그럼 이 아저씨가 살게.
감사합니다.
꼬마야, 고마워서 그런데 이 만두 너 먹어.
건우야, 어른이 주시는 건 거절하는 거 아니란다. 감사합니다 해야지.
건우가 만두를 먹으려던 순간 자신보다 배고플 할머니에게 먼저 건네는 착한 건우.
할머니 먼저 드세요.
건우야, 할미는 너 먹는 것만 봐도 배가 불러. 어이구, 총각이 야채는 전부 그냥 가져가도 좋아요.
할머니 그래도 받으세요. 만두는 부담 갖지 않으셔도 돼요.
아니야, 총각 넣어두시게.
할머니 잘 먹을게요. 감사합니다.
다음 날.
건우야, 어디 가는 길이니? 그 만두 설마 어제 삼촌이 준 만두니?
아, 할아버지 드리려고요.
기특하네 우리 건우. 괜찮으면 삼촌이 집까지 데려다 줄까?
여기서 좀 멀어서요. 저흰 괜찮아요.
할머니 어디 사세요? 제가 모셔다 드릴게요.
작은 마을인데 여기서 이십 킬로미터가 넘어요. 원래는 버스를 타야 하는데 버스비가 왕복 오천 원이라 그 돈이면 우리 건이 좋아하는 찐빵을 더 살 수 있어서 그냥 걸어 다닌다오.
네, 이십 킬로미터를 걸어서요?
우리 건이 지 엄마 아빠만 그때 사고만 안 당했어도 이 못난 할미 때문에 학교도 못 가고 하루 세끼 제대로 못 먹고 너무 미안해.
할머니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 전 괜찮아요.
할머니, 제가 저기 앞에서 만두 가게를 하는데요. 할머니만 괜찮으시다면 할머니께서 키우고 계신 채소들 제가 공급받을 수 있을까요? 저는 싱싱한 채소를 공급받고 할머니는 멀리 장사하러 나오지 않으셔도 되고, 그리고 언제든지 건이랑 저희 가게로 오세요. 만두는 특별히 공짜로 드릴게요.
삼촌 정말이요?
아이고, 그래도 저희가 어떻게 채소를 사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 조카 같아서 드리는 거니까요.
고맙네, 총각.
선의를 베푼 만두가게 사장과 건희의 앞날을 응원하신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바닥에 쓰러진 여자.
아, 살려줘.
삼십 분 전.
킥킥킥, 엄마 이거 완전 재밌어요.
식당 바닥에 껍질을 마구 버리는 아이.
우리 딸 그렇게 재밌어? 야, 서빙, 여기 좀 치워.
네, 잠시만요.
뭐, 귀 먹었어? 입냄새 나는 두꺼비 같은 놈아. 손님은 왕이야. 당장 튀어와. 빨리.
아저씨, 제가 할게요.
그때 아이가 실수로 손님의 신발을 건드리고.
야, 이 꼬맹아, 장님이야?
손님 죄송해요.
콩알 만한 게 죄송이면 다야? 무릎 꿇고 빌어. 당장 어서.
눈물을 글썽이는 불쌍한 아이.
여기 사장 어딨어? 당장 나와.
제가 사장이고 이 아이 엄마인데요. 주문하시겠어요?
주문 서비스 반찬부터 더 가져와.
음식은 안 시키세요?
야, 무말랭이처럼 생긴 년아. 지금 날 거지 취급해? 그럼 밥 한 공기만 줘봐. 갓 지은 걸로.
죄송합니다만 메인 음식을 시켜주세요.
뭐, 손님 말이 곧 법인 거 몰라?
됐고 서비스 반찬이랑 밥만 가져와. 빨리.
그건 곤란합니다.
아오, 짜증나. 무슨 장사를 이따위로 해? 동네에 소문내서 장사 망하게 해줘?
엄마, 여기 내 짝꿍 준이네 가게야. 이분이 준이 엄마야.
뭐? 아니 그걸 왜 이제 말해? 아씨, 나 안 먹을래. 빨리 가자.
황급히 도망가려는 순간 아까 딸이 버린 껍질을 밟고 넘어지는데
아,
진상 손님 안녕히 가세요. 영원히 안녕.
아이고 허리야. 아오, 쪽팔려 진짜.
손님이 왕, 예의를 지킬 때만 통합니다. 진상 손님이 꼴 좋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빗속에서 서럽게 우는 아이, 무슨 일일까요? 장맛비가 쏟아지는 날 차 안에 남자가 우산을 쓰고 가던 아이를 불러 세웁니다.
야, 꼬마야. 이천 원 줄게. 우산 팔아.
하지만 아이는 고개를 젓습니다.
죄송해요. 이건 엄마 유품이에요.
공손히 인사하고 발걸음을 옮기는데
콩알 만한 게 엄마 없는 티 내기는?
갑자기 남자가 달려나와 우산을 강제로 빼앗아 도망칩니다. 돌아가신 엄마의 마지막 선물을 빼앗긴 아이, 빗속에서 서럽게 눈물을 흘립니다.
아주머니, 아저씨는 제 우산 뺏어간 거 보셨죠? 엄마 없는 아이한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이 나쁜 아저씨가 잘못한 거 맞죠?
불쌍한 아이에게 좋아요 눌러주세요.
엄마, 엄마, 엄마 어디 있어?
삼십 분 전.
엄마 저기 인형 봐요.
아우, 조용히 좀 해. 엄마 바쁘잖아.
엄마 미워.
꼬마야, 이리 와. 아저씨랑 놀자.
와, 재밌겠다.
사라진 딸.
인스타에 올리면 대박이겠는데. 독박육아 중 난 좋은 엄마. 지민아, 집에 가자. 엥, 우리 딸 어디 갔어? 이만한 여자아이 못 보셨어요.
못 봤어요.
여보, 지민이를 잃어버렸어.
당신 미쳤어? 지금 핸드폰 할 때야? 맨날 핸드폰만 보더니 너 지민이 잘못되면 이혼이야. 혹시 여자아이 못 보셨어요?
저기 수상한 남자를 봤어요.
아저씨, 내려주세요.
야, 거기서.
뭐야, 꺼져.
경찰 불렀어. 그 애 내려놓으라고.
너 두고 봐.
이 미친 여자야. 핸드폰 당장 없애.
저기 엄마다.
엄마!
지민아, 우리 딸. 엄마가 정말 미안해.
아이 손을 꼭 잡고 다니세요. 핸드폰은 그만 보시고요.
엄마, 핸드폰보다 날 더 사랑해줄 거지?
갑자기 화를 내는데
야, 네가 잘못하고 왜 핸드폰 핑계야? 너 때문에 못 살아 진짜. 어이, 남일에 왜 훈계질이야? 네 아들이나 잘 챙겨.
여러분, 이 엄마 아직도 정신 못 차렸나 봐요.
이 아줌마가 잘못했다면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세요.
차가운 바닥에서 비닐봉지 밥을 먹는 아이. 무슨 일일까요? 어려운 형편에 타지로 올라와 일하며 매일 점심시간 홀로 구석에 앉아 김치와 찬밥을 비닐봉지에 섞어 먹습니다. 그저 배를 채우기 위한 끼니입니다. 이를 지켜본 회사 직원이 생선 한 조각을 내밉니다. 한 입 먹은 순간 아이의 눈에서 눈물이 흐릅니다.
엄마가 해준 맛이랑 똑같아요. 너무 그리웠어요.
그런데 이 모습을 보던 아이의 엄마, 아들 몰래 눈물을 훔칩니다. 엄마가 다가가자 황급히 비닐봉지를 뒤로 숨깁니다. 엄마가 속상할까봐.
엄마, 다리 아픈데 여기까지.
내 새끼, 내 소중한 아들. 혼자 이렇게 고생하고 있었구나. 가난한 엄마라 미안해.
엄마가 내 엄마라서 행복해요.
서로를 꼭 껴안고 눈물 흘리는 엄마와 아들. 힘들어도 부모님 걱정시키지 않으려는 이 착한 아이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이 아이는 오늘 집에서 쫓겨날 뻔했습니다. 무슨 일일까요? 잠깐 사이 아이는 벽에 낙서를 해버립니다.
내가 못 살아.
엄마는 아이를 혼내고 아이는 서럽게 울고 지워보려는데
어떡해.
엄마 미안해.
홀로 아이 키우며 겨우 월세 내는 엄마. 엄마 얼굴엔 갈 곳 없는 걱정만 남습니다. 그때
지민아, 울지 마. 이모만 믿어.
옆집 이모가 붓을 들고 벽 앞에 섭니다. 지우는 대신 덮어주고 혼내는 대신 그려줍니다. 아이의 낙서는 어느새 숨이 멎을 만큼 멋진 벽화가 되고 이 집엔 다시 웃음이 돌아옵니다. 아이도 집주인 아저씨도 작은 선행 하나가 한 가족의 집을 지켜냈습니다.
이모 최고!
이 따뜻한 이모에게 좋아요로 마음을 보내주세요.